2018년 국가수준 23번 문제 되겠습니다. 자, 우리 한번 A를 살펴볼게요. A를 딱 보니까 that이냐 what이냐를 묻고 있어요. 이럴 때는 뒷부분도 중요한데 앞부분도 중요해요. 앞에 뭐가 있냐면 for이 나왔거든. 동그라미 쳐봐, 얘들아. 동그라미 쳐. 왜? 자, A에 for이 나왔지. for은 전치사란 말이지. 전치사는요, 명사랑 자주 떠서 우리 전명구라고 하는 별명이 있잖아요. 근데 for 같은 경우에는 뒤에 안타깝게도 that은 쓸 수가 없습니다. 이게 원칙이에요. That은 전치사랑 같이 못 쓰여요. 고로 정답은 우린 당연히 what을 고르셔야 돼요. 그럼 선생님, what은 명사가 돼요? 네, 됩니다. 자, 왜? what이라고 할 때는요, 우리 관계대명사인데 얘가 조금 특별한 관계대명사죠? 왜? 선행사를 이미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것이라고 해석을 해요. 얘를 살펴보면 같은 말로 the thing which를 가리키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므로 여기를 것이라고 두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가 했던 것, 그가 했던 일에 대해서 후회를 했다라는 거죠. 됐니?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얘들아 여기 그리고 뭐 하고 싶어? 후회하니까 try to make amend, make amend. 이게 뭐냐면 보상하다거든. 보상하고 싶어졌대. 자, 그리고 여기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한 문장인데요. 일단 컴마 뒤에 allowed냐, allowing이냐 묻고 있죠. 그럼 쌤이 봤을 때는 아, 이거 분사구문 문제 같아. 왜? 아마 앞에까지는 문장이 완전할 건데 뒤에 문장이 덧붙여진 거지. 그럼 한번 해석해 볼게. The wise man. 이게 뭘까요? wise가 현명한이고 man이 사람이니까 현자라고 할게요. 즉 현명한 사람인 현자가 자, took 가져와. 뭐를요? 얘들아, 이 down filled를 만약 몰랐어도 전혀 문제 풀 때 큰 무리가 없어요. 뭐 새털로 가득한, 부드러운 새털로 가득한 이런 뜻이에요. 근데 어쨌든 잘 모르면 그냥 down filled한 pillow, 즉 베개를 가지고 와서 and cut it open. 그걸 이제 잘라서 열었어. 베개 이렇게 딱 열어. 그럼 베개잎이 막 날아다니겠죠. 그쵸? 그리고 뒤에 뭐라고 써 있어? 깃털들이 to fly, 날아 in the wind, 공중에 날게 허용했다가 되는 거예요. 맞니? 그럼 얘들아, 우리 B를 보시면요. 사실 allowed 이거 뭡니까? 지금 과거 동사, 과거 분사 될 수 있죠. 그치? 경우의 수가 이렇게 나뉘지, 그치? 그리고 allowing은 여기서 뭐 그냥 무조건 그냥 현재 분사, 즉 분사 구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과거 동사는 일단 안 될 것 같아요. 왜? 여기에 동사 1 나왔어. 그럼 얘가 동사 2가 되면 또 뒤에 뭐가 나와? and 동사 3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그렇게 문장이 길지 않아요. 그럼 얘 안 되고. 과거 분사 왜 안 돼? 과거 분사와 현재 분사의 차이는 목적어 있냐 없냐인데 얘가 없고 얘가 있겠죠. 뒤에 누가 봐도 목적어가 여기서 있죠. 고로 allowing이 정답입니다. 알았죠? 자, 그러면서 우리가 C를 한번 살펴볼 건데요. 쌤 좀 내릴게요. 내릴게. 숑, 이렇게 내려서 보시면 어우, 수일치 문제다. 왜? Is are 떴잖아. 그럼 명사 찾아봐야죠. 명사 어디 있어요? 선생님 여기 나와가지고 이것 찍으셨어요? 다 틀려요. 이제 이런 생각은 좀 버리셔야 돼요. 동사 앞이 주어긴 해. 그러나 주어도 이젠 길어졌기 때문에 사실 동사와 제일 가까운 주어가 아니라 동사 제일 멀리 떨어져 있는 문장의 맨 앞이 진짜 주어라고 보시면 돼요. 고로 여기 있는 게 진짜 주어고요. 전명구 묶이면 얘 때문에 is가 되는 거지 are이 아니란 소리입니다. 해석 한번 해볼게요. 깃털을 모으는 것에 불가능함. 이 똑같은 거야. 뭐 우리가 바깥에다가 내뱉던 말을 다시 모은다라는 것과 똑같은 거야. 즉, 한 번 뱉은 말은 다시 다 돌릴 수가 없다라는 말을 얘기해주고 있었던 거죠. 그럼 여기서 정답은 for가 that은 같이 못 쓰니까 what이 되겠고 allowing이고 is니까 정답은 3번 이렇게 checking해 주시면 되겠습니다.